네, 안녕하세요. 로라이엇입니다. 이번에 제 개인 유튜브 채널이 새롭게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올라가고 있는 이 워크래프트 Korea 채널에는 대회 영상 위주로 올라갈 것이고요. 제 개인 여-, 채널에는 개인 방송 영상이나 어, 빌드 오더, 뭐 팁 종류 같은 워크래프트에 관련된 제 개인 영상이 주로 올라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제 개인 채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휴먼 빌드 오더 영상을 시작으로 각 종족의 빌드 오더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거든요. 그것 또한 같이 좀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휴먼 영상 보러 가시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오늘 휴먼 마지막 build 라이플맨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More work?
처음에 다 집어넣고 두 개만 빼서 나무에다 갖다 둡니다.
Yes, me lord.
이 build는 약간 복잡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에게는 어, 추천하고 싶지는 않고요. 중수 이상이 되셨다 하는 분들이 좀 쓰셨으면 좋겠어요.
Ready to work.
거의 안 쓰이는 build입니다. 제가 많이 쓰는 build인데 거의 안 쓰인다는 거.
What is it? What?
두 개 넣고 세 번째 나무에 넣고 그 다음에 다시 금광에 금광에 계속 넣어요.
More work?
자, 그리고 여기서
Ready to work. Yes, me lord.
자, smith를 짓고요.
Righto. What? Yes, me lord.
다음에 갖다 놓는 걸로 barrack,
More work? All right. Ready to work. What is it?
얘로 farm,
Yes, me lord.
그 다음 나온 걸로 altar까지,
Ready to work. Righto.
그리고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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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에 채우시면 되죠.
What? What is it?
금광에 다섯 개가 다 됐으니까요. 자, 그리고 인구수 십일까지만 일단 뽑을 건데요.
Ready to work.
그럼 여섯 개밖에 안 되거든요.
Yes, me lord.
나오는 것까지. 근데 그러는 이유는 이게 일꾼을 너무 많이 초반에 뽑아봐야 어차피 나무가 그렇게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금 세이브도 하는 겸 해서 조금 쉬워주는 게 좋아요.
Job's done. What is it? Yes, me lord. Ready to work.
첫 번째 팜 완성되면 바로 두 번째 팜까지 지어주시면 되고요. 이게 완성되면 얘는 세 번째 팜까지 이어서 지어주면 돼요.
More work. Job's done.
자, 첫 번째 라이플맨. 자원이 굉장히 빠듯합니다. 이거 빠듯하게 써야 돼요.
Yes, me lord.
완성되면 바로 세 번째 팜까지
All right. Job's done. Job's done.
얘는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라이플맨 찍고 그 다음에 일꾼을 두 개를 눌러줍니다. 아까 덜 뽑았던 두 개.
More gold is required.
자, 이 빌드는 보통 십사 시, 이 워크 게임 시간으로 십사 시 한 이십 초쯤, 십사 시쯤에 선영웅이 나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육 시가 돼도 영웅이 안 나와요.
More gold is required. Ready to work.
그러니까 상대보다 사냥터 하나가 좀 늦게 시작하는 빌드인데 대신 라이플맨, 상향된 라이플맨이 있기 때문에 그 사냥 속도를 좀 잽싸게 쫓아갈 수가 있는 그런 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More work. Job done. More gold is
자, 세 번째 라이플맨까지 찍고 이제 영웅 나오면 사냥을 하시는데 여기서 선택입니다.
ready to work.
무슨 선택이냐? 나무 금이 차면은 홀업을 누를 것인가?
What?
여기서 이 티어 누르는 방법이 있고 한 삼백 원 정도 들잖아요. 삼백이십에 이백십.
They said better be worth.
이걸 네 번째 라이플맨과 공일업에 투자해가지고 홀업을 조금 더 늦추고 파워를 조금 더 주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여기서 홀업을 누르, 누르는 경우가 있고요.
More gold is required.
라이플맨과 공업을 누르는 편이 있겠죠. 여기서는 선택입니다. 자기는 여기서 힘을 더 주고 싶다 하면 이렇게 하시고요. 아니다, 난 테크다 하면은 테크 먼저 누르고 그 다음에 라이플맨과 공업을 눌러주시면 돼요.
You require my assistance?
그 다음에 네 번째 팜 짓고 계속 라이플맨 쭉쭉쭉쭉쭉 뽑아내는 그런 빌드가 되겠죠.
I can hardly wait.
자, 이걸로 휴먼 완전 기본적인 테크트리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종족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거 한 번씩 다 직접 해보시면 충분히 초반 빌드 똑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보기만 하지 마시고요. 한번 똑같이 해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Yes, me lord.
컴퓨터가 됐던 아니면은 유저분하고 하게 됐던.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